오늘은 안 덥다, 야.
응, 어, 해 안 나서 너무 좋아.
비가 안 와서 다행이고.
근데 여긴 비 한 방울도 안 내렸나 봐.
음.
아이고, 아이고, 저긴 비 또, 아이고, 저기.
오늘은 청귤 따는 날이에요. 본격적으로 청귤을 따는 날. 큼지막하고 좋은 청귤들로 보내줄 예정이에요. 무농약으로 농사지은 청귤.
근데 그거 할 수가 없고 그런 거 좋아해. 음악 듣던가 아니면
무농약이라서 막 이쁘지 않아요.
공부하는 그런 걸 좋아하더라.
그래도 속살은 다른 풋귤이랑 똑같아요.
이제는 좀, 좀 살았다고. 그래서 정말 마음에 안 든다고 집에 오면서 차에서 신랑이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러면 저는 옆에서 또 도련님 또 해치고 또 동서고 하니까 아유.
아이고 덥다. 엄청 더워요. 더워 더워 더워. 휴. 덥다 덥다. 정말 탱글탱글하고 신선해요. 새벽에 바로 딴 거라서 새벽에 바로 따서 바로 택배를 보내요. 전날에 따놓지 않습니다. 좀 못생기긴 했지만 무농약이라 이쁠 수가 없어요. 거뭇거뭇하고 못생기긴 했는데 청귤 담그기는 아주 그만입니다. 좋죠?
작은 것도 빼야 되나? 작은 것도 저기 파츠통에다 같이 넣어버려.
오,
너무 작으면? 응. 얘도 더 이것도 하고. 음. 너무 많은 그 한 상자에 너무.
박스가 쌈박하네.
오!
오!